어, 주사위 한 개를 던졌을 때 나온 눈의 수를 A라고 했을 때 x 플러스 y equal A라는 직선 위의 위의 이 격자점 개수, 단 그 음의 정수는 빼고요. 음이 아닌 정수만 해서 x, y가 음이 아닌 정수일 때 이 격자점의 개수, 요것을 확률 변수 x라고 정의를 한 겁니다. 됐죠? 그러면은 우리가 기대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분포를 알아야 되겠다. 어? 어, 분포를 알아야 되겠다. 여러분 이거 equal small x 쓰는 게 부담스러우면은 그냥 이렇게 생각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답안 이렇게 쓴다고 감점하진 않아요. 예. 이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어떻게 되겠어요? 자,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어떻게? A가 일이면은 두 개잖아요. 그죠? 어, A가 일이면, A가 일이면 두 개고, A가 이면은 몇 개? 세 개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같은 방식으로 하나씩 늘어납니다. 그러면 이 직선 위에 있는 격자점이 확률 변수, 개수가 확률 변수인데 그것이 취할 수 있는 값의 후보들 나열하고 가능성 나열하면 된다고. 후보들 어떻게 돼요? 아, 여러분 이해 돕기 위해서 이 표까지 하나 더 만듭시다. A까지 한번 표를 만들어 봅시다. A. 그럼 주사위 눈의 수가 일, 이, 삼, 사, 오, 육 가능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격자점 개수는 어떻게 되나요? A가 일이면 두 개고, 이면 세 개고, 네 개고, 다섯 개고, 여섯 개고, 일곱 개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확률은 다 육분의 일씩이죠. 육분의 일씩. 되겠죠? 어, 이게 확률 분포입니다. 확률 변수 x가 취하는 값의 후보들과 각각의 가능성에 대한 정보 전체. 이게 확률 분포입니다. 되겠죠? 어, 기대값 어떻게 해요? 줄줄이 곱해서 더하면 됩니다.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중학교 때 배운 도수분포에서 나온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답은 뭐가 돼? 이 곱하기, 자, x의 기대값은 이 곱하기 육분의 일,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육분의 일, 사 곱하기 육분의 일, 칠 곱하기 육분의 일까지 하게 되는 거니까 어떻게 되나요? 이십칠 곱하기 육분의 일이 돼가지고 이분의 구. 맞습니까? 되겠죠? 그럼 격자점의 개수가 어떻게 소수가 나오지? 이건 기대값이니까. 기대값이니까 당연히 소수가 나올 수 있지. 실현된 값 자체는 자연수만 되지만. 음. 여러분, 주사위 한 개를 던졌을 때 나온 눈의 수의 기대값 삼 점 오입니다. 기대값이니까 소수가 나올 수 있는 거지. 실현된 값이 아니고. 실현된 값이라는 것은 시행 결과 나오는 값이. 시행 결과 나오는 값은 주사위 눈의 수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의 자연수만 가능하지. 근데 기대값은 걔네들이 아닌 다른 값이 나올 수 있죠, 당연히. 기대가 되는 거니까. 평균적으로 기대가 되는 거니까. 알겠죠? 자, 이 번 갑시다.
직삼각형, 이제 직각이등변 삼각형인데 둘레 또는 내부에 있는 점, 그 직선 위에 있는 것만이 아니고 둘레 때는 둘레 또는 내부에 있는 점들 중에서 그 격자점의 개수, 음의 정수가 아닌 격자점의 개수를 확률 변수 y라고 한다. y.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또 마찬가지입니다. 확률 변수 y, 확률 변수 y가 취할 수 있는 값과 그 가능성을 대한 정보를 여러분이 다 집약할 수 있으면은 줄줄이 곱해서 싹 더하면 그게 기대값이란 말이지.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A가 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부와 그 경계니까 이렇게 세 개 되겠죠. 세 개. A가 이면은 여섯 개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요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쓸까요? 확률 변수 y가 취하는 값이 삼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쓰자고. 일 플러스 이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될 수도 있어요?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이 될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물론 A랑 대비를 하자면은 A가 일일 때는 그 직각이등변 삼각형의 경계와 내부에 있는 것이 격자점 개수가 세 개라는 얘기고, A가 이일 때는 그 경계와 내부에 있는 격자점의 개수가 여섯 개라는 얘기고, 지금 그런 얘기죠. A가 삼이면은 A가 삼이면 어떻게 되나요? 요 직선 위에 네 개가 오게 되는 거니까 일부터 사까지 합이 이 내부와 경계에 있는 격자점 전체 개수가 되겠죠. 일, 이, 삼, 사 합친 겁니다. 일, 이, 삼, 사 합친 거. 되겠죠? 계속 갑시다. 몇 개 안 되니까. A가 사일 때, 오일 때, 육일 때 해가지고 사가 되면은 일부터 오까지 합이 되고, 오가 되면은 A가 오면은 확률 변수 y의 값이 일부터 육까지 합이 되겠고, A가 육이면 확률 변수 y의 값이 일부터 칠까지 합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이 각각의 확률이 얼마예요? 다 육분의 일입니다. 확률 변수 y가 삼이 될 확률 육분의 일, 확률 변수 y가 육이 될 확률 육분의 일, 확률 변수 y가 십이 될 확률 육분의 일 해서 다 육분의 일입니다. 되겠죠? 따라서 기대값은 어떻게 돼? 기대값은 삼 곱하기 육분의 일, 육분의 일 따로 쓸까요? 그 다음에 육 곱하기 육분의 일. 이거 뭐 굳이 뭐 시그마 쓸 필요도 없겠네. 여섯 개밖에 안 되는데 그냥 써버리는 게 계산 오히려 빠르지. 확률 변수가 y가 십이 될 확률 십분의 일, 아 육분의 일, 십오일 확률 육분의 일, 그 다음에 이십일일 확률 육분의 일, 그 다음에 이십팔일 확률 육분의 일, 다 육분의 일입니다. 곱하기 육분의 일, 이 기대값이라는 얘기죠. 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인가요? 답까지 마무리하면은 여기 십이 있고 그 다음에 구하고 이십일 더한 게 삼십이니까 현재 스코어 사십, 사십에다가 사십삼을 더하니까 팔십삼, 네? 육분의 팔십삼, 약분 더 안 되네요. 육분의 팔십삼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